안녕하세요. ESH 이동혁 팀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노즐은 아니고 노즐 액세서리입니다. 이렇게 열쇠 고리, 형, 고리 형태로 되어 있어 가지고 허리춤에다가 차서 어, 작업하실 때 노즐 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게 쓰실 수 있는 액세서리고요. 어, 요것도 이제 스페인 업체에서 노즐 제작 업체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거고, 음, 보시면은 쓸 수 있는 나사선은 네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분의 일, 팔분의 삼, 팔분의 삼, 사분의 일. 요거는 팔분의 일 같고요. 근데 이제 이 부분에 고리를 걸 거기 때문에 팔분의 일은 실제로 많이 안 쓰시고, 음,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를 쓰시면 된다. 사분의 일 하나, 팔분의 삼 두 개, 이분의 일 하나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허리춤에 메고 쓰시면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노즐 장착하면은 요런 모습입니다. 요걸 이제 허리춤에 장착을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어, 왼쪽부터 이분의 일 인치 아나콘다, 팔분의 삼 인치 브레이커, 그다음에 슈퍼 팔분의 삼 인치 슈퍼 십이, 맨 우측에 사분의 일 인치 호두깎이 폭탄, 이렇게 네 가지가 고리에 달리는 모습입니다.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.